밥 먹어라. 구상형 이 번 문항 답변 드리겠습니다. 특수교사는 문제 상황이 발생했을 때 현명한 판단으로 안전하고 효율적인 교육을 실행할 수 있어야 합니다. 대처 방안은 다음과 같습니다. 첫째, 남은 학생들에게 현재 상황을 설명해 줄 것입니다. 자신이 어떤 상황에 있다는 것을 알면 다음 상황에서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. 즉, 현 상황에서 적절한 에? 아.
현 상황에서 적절한 행동과 부적절한 행동을 구분할 수 있습니다. 만약 교사가 아무 설명 없이 허둥지둥 행동한다면 남은 <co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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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일 났네. 특수교사는 장애 학생의 살아갈 미래의 청사진을 그리고 제가 요즘에 하루에 이십 분, 삼십 분 이렇게 짬나는 시간에 런온을 보고 있거든요. 런온 보고 이렇게 그래, 가려. 런온을 보고 있는데 제가 <laughs> 쫌쫌따리로 가가지고 구 화까지 벌써 봤어요. 사람들이 막 다들 너무 재밌어 하니까 아, 도대체 뭐가 재밌어? 했는데 너무 재밌어. 미쳤습니다, 그냥.
네가 마감 없이 시간 쓰는데도 기다려주는 거? 네가 네 시간 써서 그리는 줄 아나 본데 너 지금 내 시간 쓰는 거라고. 걷다 대고 뭐? 실망?
난 다시 떠나. 아, 네, 안녕하세요. 혹시 거기 머리망도 파나요? 아, 네, 감사합니다. 아, 자, 오늘 저희 계획 아주 바빠요. 음, 자, 오늘 저희 계획 일 번. 먼저, 먼저 다이소. 다이소가 가장 머니까. 다이소에 가서 머리망 사기. 이 번 올리브영 가서 노세범 파우더 사기. 그리고 오는 길에 약국에서 청심환 세 개. 왜냐면 오늘 먹어보고 괜찮으면 내일하고 내일 모레도 먹어야 되니까 세 개 사고 두 개만 살까요? 응. 자, 그리고 네 개, 아니, 사 번. 뭐 하늘보리, 뭐 바나나, 음, 뭐 딸기 같은 거. 딸기는 안 먹고 뭐 아무튼 먹을 거 이렇게만 사면 되네. 별로 안 바쁘네. 일단 내일이 시험 날인데 일단은 그 머리망, 다들 머리망, 원래 머리망 같은 거 할 생각 없었는데 친구가 머리망 할 거냐고 물어봐가지고 아, 머리망을 해야 되나? 해서 급하게 특공매도 들어가 보고 그러니까 카페도 들어가 보고 여기저기 알아보니까 머리망 할 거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그래서 일단 머리망을 사러 다이소에 갔다가 머리망이랑 어, 핀, 실핀 작은 거, 실핀 작은 거, 그리고 저 이따가 저 앞머리 자를 거거든요. 앞머리 너무 많이 길어서. 앞머리 자르는 가위랑 샀고 <clears throat> 그리고 올리브영 가서 이거 노세범 파우더 맨날 쓰는 거 너무 자주 쓰는 것 같아서 그냥 두 개 사왔어요. 그리고 사는 김에 립스틱도 그냥 사고 싶어서 틴트도 하나 샀고, 그리고 그 다음 들린 곳이 약국. 약국 가서 부작용 여쭤봤는데 너무 너무 완강하게 <laughs> 타이레놀보다 안전하다고 해주셔가지고 네. 효능 효과, 뇌졸중, 뇌졸중, 고혈압, 두근거림, 정신불안, <laughs> 급 만성경풍, 자율신경실조증, 인사불성에 효과가 있나봐요. 어, 그렇군요. 이게 물로 돼서 그냥 마시는 거예요. 마시는 거. 우황청심환. 오늘 하나 먹어보고 혹시라도 부작용이 약, 약사님이 부작용 없다고 거의 없다고 하셔, 해주셨는데 그래도 혹시라도 있을 수 있으니까 오늘 하나 먹어보고 내일하고 내일 모레 먹으려고요. 왜냐면 또 너무 졸리면 몽롱해가지고 정신 못 차릴 수도 있으니까. 내일 점심시간 혹시나도 관리번호 늦, 늦, 뭐야, 관리번호 높은 점, 뭐 높은 번호 뽑으면 늦게까지 기다려야 되잖아요. 그래가지고 점심시간에 배고플까봐 딸기, 그냥 간단하게 딸기랑 바나나. 그리고 물도 추울 것 같아가지고 미리 끓여가려고요. 음. 끓여서 보온병에 담아가고. 그냥 한 이 번 정도 뽑았으면 좋겠는데 일 번은 너무 마음의 준비 없이 그냥 너무 들어가는 것 같고 한 이 번 정도 하고 그냥 후딱 나오고 싶은데. 어, 면접은, 면접, 면접이 뭐가 나을까요? 면접 첫째 날 일찍 끝내고 둘째 날 늦게 나오는 게 나을까요? 아니면은 둘째 날 일찍 끝내고 첫째 날 늦게 나오는 게 나을까요? 뭐 이것도 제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둘째, 첫째 날 일찍 하고 집에 빨리 가서 밥 먹고 둘째 날 시험 준비를 하는 게 나은지 아니면 음, 그게 낫겠네요. 아무튼 내일 그래서 그냥 통에 도시락 통 같은 데에다가 그냥 손질해서 가져가서 쏙쏙 먹게 이렇게 하려고요. 아, 전날인데도 아직도 물 챙겨가야 되고 이런 게 감이 아직도 안 오고 하, 긴장. 사실 토할 것 같고 지금 계속.
이제 저는 면접 조금 다듬고 그리고 어, 신년사 정리한 거 마저 다듬고, 네, 그리고 이제 밥 먹고 그리고 비염약 혹시 모르니까 비염약 먹고 수업, 수업도 한번 해보고 그러고 잘 거예요. 지금이 네 시거든요. 오케이. 화이팅! 방금 사온 틴트를 한번 발라볼까요? 페리페라 잉크 무드 매트 틴트 칠 호. 아... 제가 앞머리를 자르게 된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. 첫째, 앞머리를 자른 지, 앞머리를 자른 지 오래되었기 때문입니다. 그 이유는 매번 앞머리를 옆으로 넘겨 앞머리를 앞으로 넘기, 매번 앞머리를 옆으로 넘겨 앞머리를 앞으로 다시 답변 드리겠습니다. 그 이유는 매번 앞머리를 옆으로 넘겨 시야가 늘 확- 이게 할 게 아니었어.
청심환 한번 먹어볼게요. 지금 약간 졸려서 이거 먹으면 더 졸릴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지금 먹어봐야 또 내일 부작용 있나 없나 알 수 있기 때문에. 아. 짠! 진짜 썩은 파스를 먹는 것 같아요. 썩은 파스 맛이야. 아.
중 거기 가는 거보다 훨 가깝네. 거기 거의 분당이잖아.
여긴 어딘데?
여기는 성남, 여기 수지 쪽이고. 끝과 끝이네, 끝과 끝.
아, 면접관님들이신가 봐. 그치?
음, 그런가 보네.
면접관인가 봐.
근데 말씀 편하게 하셔도 되는데? 네? 편하게 하고 있어요. 아, 안 나가지고.
애들도 아니고 구경 좀 하고 있었습니다. 이참에 하나 추천 좀 해주시죠. 아, 제 취향이 의원님 취향에 맞을지 모르겠네요. <laughs>
팀에서 이적 공고하거나 의리로 우시기 않고 가겠죠. 대표님 생
진덩이. 부담스럽지? 일단.
말 나오는 건 원체 싫어하는 사람들이고 공론화는 시켰는.